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스페인의 삼 대 도시 중 하나인 발렌시아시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렌시아시는 스페인 동부의 항구 도시로 같은 이름의 발렌시아주의 주도입니다. 발렌시아시의 인구는 백오십육만 명으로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에 이은 스페인 제삼의 도시입니다. 발렌시아시는 카탈루냐 남부의 중심지로 스페인어 외에 카탈루냐어의 주요 방언인 발렌시아어가 통용됩니다. 발렌시아 일대는 기원전 사 세기부터 이베리아인의 일파인 에데타니 부족이 마을을 세웠고 고대 그리스와 카르타고 공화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기원전 백삼십팔 년 로마공화국의 집정관 데키무스유니우스브루투스칼라이쿠스가 루시타니아 전쟁에 참전한 로마 병사들에게 토지를 주며 식민도시를 세우고 용기란 뜻을 지닌 발렌티아라 명명했습니다. 발렌티아는 이탈리아 반도 밖에 세워진 로마의 첫 식민도시로 일 세기 중반 이탈리아 반도 출신 이주자들이 정착하여 발렌티아는 중견도시로 성장했고 점차 기독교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오 세기에 들어 발렌티아는 서고트 왕국의 수도가 되었으나 큰 간섭 없이 주교가 사실상 통치했습니다. 이후 칠백십사 년 발렌티아는 우마이야 왕조에 의해 정복되었고 아랍어로 발란시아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백오십육 년 후우마이야 왕조를 세운 초대 아미르 아브드알라흐만 일 세에 의해 파괴되었으나 곧 그의 차남 압둘라가 총독으로 봉해져 재건되었습니다. 이후 천구십팔 년 지속된 기독교 세력의 위협으로 발란시아는 공포와 혼란에 빠졌고 카스티야 왕국의 엘시드 장군은 옛 발란시야토후국 영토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천구십구 년 엘시드는 발란시아에서 사망했고 아내 히메나디아스가 영주가 되었습니다. 이후 천백일 년 무라비트 왕조의 코르도바 총독인 아부 무함마드 마즈달리가 발란시아를 포위했습니다. 결국 히메나 디아스는 카스티야 왕국의 이대왕 알폰소 육 세에게 도움을 청했고 천백이 년 알폰소 육 세가 접근해오자 마즈달리는 철수했습니다. 이후 발란시아를 유지할 수 없다고 판단한 알폰소 육 세는 철수했고 멀리서 이를 지켜보던 무라비트 왕조 군대는 카스티야 왕국 군대가 떠난 후 다음 날이 되어서야 불타버린 도시에 입성했습니다. 이후 사십여 년간 이어진 무라비트 왕조 시기에 발란시아는 재건되었고 중견급 도시로 유지됐습니다. 이후 천백사십 년대에 무라비트 왕조가 쇠퇴하자 안달루스 각 도시들이 자립하며 이 차 타이파 시대가 열렸고 발란시아에서도 반무라비트 여론이 득세했습니다. 그리고 발란시아에서 내전이 발생하며 지도자들이 교체되다가 천백칠십이 년 북아프리카 일대 신생국인 무와히드 왕조에 복속되며 안달루스 일대는 재통합되었습니다.
한편 천이백이십구 년에 레콩키스타의 재개를 선포한 가톨릭 국가인 아라곤 왕국의 구대왕 차이메 일 세는 마요르카르를 정복한 후 발란시아로 눈을 돌렸습니다. 천이백사십 년대 정복을 이어간 차이메 일 세는 기존 발란시야토후국 전역을 확보해 발렌시아 왕국으로 편성했고 이로써 아라곤 왕국의 영토가 사실상 확정되었습니다. 차이메 일 세는 기존 아라곤 왕국의 수도인 사라고사보다 발렌시아를 선호하여 자주 머물렀고 군사원정의 거점으로 삼았습니다. 이후 천이백구십일 년 차이메 일 세의 손자인 차이메 이 세가 아라곤 왕국의 십이 대 왕으로 즉위합니다. 천이백구십육 년에서 천삼백 년 사이에는 차이메 이 세가 카스티야 왕국 내전을 틈타 아라곤 왕국의 육상 영토를 최대로 넓혔고 천삼백십구 년에는 아라곤 왕국, 발렌시아 왕국, 발렌시아 백국을 단일 군주가 통치해야 하는 정치제로 통합했습니다. 이후 천사백십 년 십육 대 왕 마르틴 일 세가 후손 없이 사망하자 이번에는 아라곤 왕국이 내전에 돌입했고 페로 사 세의 외손자인 카스티야 왕자 페란도 일 세와 마르틴 일 세의 처남 우르엘 백작 자우메 이 세가 경쟁했습니다. 아라곤, 발렌시아, 카탈루냐 귀족들은 의견을 통일하지 못했고 결국 천사백십이 년 카스티야 왕국의 지원을 받은 페란도 일 세는 발렌시아 왕국으로 향해 모르베드레 전투에서 귀족 군대를 격파했고 이로써 발렌시아는 페란도 일 세의 수중에 넘어갑니다. 페란도 일 세의 재위 기간 동안 부패와 치안 문제를 해소하고 해상무역을 강화했습니다. 이후 천사백칠십오 년 페란도 일 세의 손자 페란도 이 세가 카스티야 연합왕국의 왕으로 즉위한 후 막대한 자본을 운용하게 된 발렌시아 은행가들은 천사백구십이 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항해에 자금을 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사 년 레콩키스타를 완성한 페란도 이 세는 카스티야 왕국의 섭정도 맡게 된 후 나바라 왕국 병합, 이탈리아 전쟁 등 대외 원정을 감행하며 유럽 각지에 군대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세기에 들어 무역의 중심이 지중해에서 대서양으로 이동하고 아메리카 진출은 카스티야인에게만 국한되며 발렌시아의 성장세는 꺾이게 됩니다. 이후 천육백구 년 스페인 제국 압스부르고 왕조 삼 대 왕인 펠리페 삼 세의 명으로 인해 이베리아 반도에 남아있던 기독교로 개종한 무어인들인 모리스코를 추방시켰습니다. 이때 아라곤 왕국 인구의 오분의 일, 발렌시아 왕국의 경우 인구의 삼분의 일이 무어인 출신의 모리스코 기독교도였는데 갑자기 삼십 퍼센트가 넘는 인구를 상실한 발렌시아의 경제는 붕괴됐습니다. 그 후 천육백십팔 년에서 사십팔 년 사이 개신교와 가톨릭 사이에 벌어진 삼십 년 전쟁 중에 바르셀로나 진격을 위한 거점이 된 발렌시아에 스페인 제국 각지에서 모여든 병력이 주둔하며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었습니다. 그나마 아프리카에서 납치해온 노예를 스페인령 서인도 제도의 탄광과 사탕수수 플랜테이션으로 중개무역하는 노예시장이 유지되며 발렌시아 경제는 십칠 세기 후반이 되어서야 회복했습니다.
이후 천칠백일 년에서 십사 년 사이 압스부르고 왕조의 단절로 인해 프랑스 왕국 루이 십사 세의 손자 펠리페 오 세와 신성로마 제국 레오폴트 일 세의 차남 카를 대공 간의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을 벌였습니다. 당시 발렌시아는 카를 대공을 지지했는데 천칠백육 년 영국 피터버그 백작 찰스 모던트가 카탈루냐 원정군 총사령관으로 활약하며 발렌시아를 점령했습니다. 카탈루냐 원정군은 카스티야 군대의 반격을 격퇴하며 마드리드 방면으로 진격을 시도했으나 천칠백칠 년 발렌시아와 알바세테 사이의 알만사 전투에서 프랑스 카스티야 왕국군이 승리한 후 카탈루냐 원정군은 발렌시아에서 철수했습니다. 발렌시아에 입성한 프랑스 카스티야 왕국군은 점령군으로 행동하며 발렌시아를 대대적으로 약탈한 후 불태웠고 발렌시아는 십팔 세기 말까지 산 펠리페로 명명되었습니다. 또한 스페인 제국 보르본 왕조 십삼 대 왕이 된 펠리페 오 세는 카를 대공을 지지한 것에 대한 보복으로 차이메 일 세 때의 자치법을 폐지하며 발렌시아 자치권을 박탈했습니다. 압스부르고 왕조 시절부터 유명무실했던 발렌시아 왕국 역시 아라곤 왕국과 역시 폐지되었고 스페인의 한 지방으로 격하되어 카스티야 법령에 의해 통치되었습니다. 이후 십팔 세기 후반 보르본 왕조의 오 대 왕 카를로스 삼 세 때 발렌시아 경제는 비단과 도자 타일 생산으로 경제력을 회복했으며 천칠백칠십육 년에는 계몽주의 단체인 국가의 경제적 친우회가 설립되었고 주민들에게 선진 농업 및 산업기술을 전수했습니다. 그러나 발렌시아의 평화는 백 년 만에 나폴레옹 전쟁과 함께 깨지는데 천팔백팔 년 프랑스 제일 제국군이 사실상 스페인 제국을 장악하자 각지에서 여론의 반발이 있었습니다. 다만 천팔백십이 년 나폴레옹 일 세가 러시아 원정을 위해 스페인 주둔군을 철수시키고 몇 차례 패배를 겪었지만 천팔백십이 년에 살라망카 전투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결국 스페인 제국의 왕으로 군림하던 보나파르테 왕조의 초대 왕이자 나폴레옹 일 세의 형인 호세 일 세가 마드리드를 떠나 발렌시아로 피신하여 임시수도로 삼았습니다. 결국 천팔백십삼 년에는 비토리아 전투에서 프랑스 제일 제국군이 대패하자 병력과 함께 철수했습니다. 천팔백십사 년에는 프랑스 제일 제국의 연금에서 풀려나 스페인 제국으로 돌아온 보르본 왕조 칠, 팔 대 왕 페르난도 칠 세가 자유주의 헌법 준수를 거부한 후 절대왕정 체제가 부활했습니다. 이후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스페인 제일공화국 시기에 발렌시아는 스페인 각지의 도시들이 연방제를 요구하며 일으킨 칸톤 반란에 동참했습니다. 이에 카탈루냐 사령관 아르세니오 마르티네스 캄포스가 진압에 나서 폭격을 퍼붓자 민병대는 결국 항복했습니다.
천팔백칠십사 년 알폰소 십이 세가 보르본 왕조 십 대 왕으로 추대되며 왕정복고가 이루어졌고 발렌시아 지방정부는 왕당파와 공화파로 반씩 구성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삼십일 년에 설립된 스페인 제이공화국 시기에 좌우 갈등은 심각해졌고 천구백삼십육 년 스페인 내전 개전과 함께 군부가 봉기했으나 국민파 군대가 마드리드 포위에 나서자 보나파르테 왕조 때처럼 공화파 정부는 발렌시아로 천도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는 바르셀로나의 함락 후 전세가 국민파 쪽으로 기울었고 버티던 발렌시아 역시 항복했고 전쟁은 끝났습니다. 삼십육 년에 걸친 프랑코 독재 치하에서 발렌시아어 사용과 교육은 금지되었고 정당활동 역시 중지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 서방국들과의 교류가 재개되며 발렌시아 경제는 회복하기 시작했고 인구가 크게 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스페인의 삼 대 도시 중 하나인 발렌시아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